어느 쪽이 내, 내 차가 좌측 게 있거든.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버스 뒤쪽으로 해서 가는 게 나을까, 이 앞쪽으로 가는 게 안전할까, 그 고민을 잠깐 했어. 이 차 멀리 돌아서 가면 가는 거지 바로 앞으로 지나가면은 위험하다는 거. 이 큰 차들은 그 사각지대가 많아서 쬐깐한 차가 됐든 후진할 확률은 좀 덜해. 시동이 걸려 있다면 이렇게 가까이도 가면 안 돼. 특히 이 버스 지금 걸려 있잖아. 후진할 건지 안 할 건지를 잘 봐야 돼. 사주경계를 하고 이제 내 차로 가는 거지. 이렇게. 야, 아까 여기서 휴게소에서 지금 밥 먹으면서 티비를 봤는데 요 밑에 지방의 외과 의사야. 대동맥 수술 전문이고 그 사람이 수술의 장인이신가 봐. 근데 자전거 타고서는 교차로 신호등 있는데 지나가다가 다른 화물차한테 사고가 난 것 같아. 그래서 사망했대. 근데 그 화물 운전기사는 신호 위반한 게 없대. 근데 자전거는 왕창 찌그러져 있어. 야, 조심해야 돼. 응? 자전거가 위험하긴 위험해. 한 삼, 사, 오 년 전에 어떤 아주머니가 내 앞에서 울더라고. 자식이 들이 결혼해서 자기를 데리고 이제 밥을 먹고 왔는데 살 것 같다는 거야. 그냥 자살할 생각도 하고 뭐 별별 생각도 아니고 죽을 것 같고. 왜 다치셨었냐니까 자전거를 뒤늦게 배워가지고 자전거 타고 가다가 또랑으로 떨어졌는데 그 장애물에 배가 찢어져 가지고 장이 터져 가지고 수술하고 나왔대. 말년에 나이 많이 먹고 그런 거는 좀 위험한 것 같아. 말년에 운동한답시고 도로 옆에 뭔가를 타면서 운동한다는 건 조금 조금 단어 조금 못되게 섞어가지고 아휴, 씨. 보험 서비스 이십 년 하니까 그런 걸 많이 듣고 보잖아. 이 자동차가 다 배기가스가 독, 독가스인데 그 측정하는 기계를 안 만들었을 뿐인데 씨오, 에이치씨, 엔오엑스 그 배기가스 테스트기가 독가스 테스트기라고 단어를 바꿔가지고 싸게 만들어주든가 핸드폰으로 배포를 해주든가, 오늘 황산은 몇입니다가 아니라 오늘 독가스는 몇입니다라고. 도로 옆에서 자전거 타고 간다는 자체가 골 때리는 건 몸은 운동을 시켜줘서 튼튼해질지는 몰라도 <clears throat> 그만큼 암덩어리를 마셔대는 건데, 바보라는 단어를 넣고 싶어. 바보라는 단어. 도로 옆에 걸어 다니고 도로 옆에 자전거 타고 다니는 건 바보짓이야. 내가 아무리 운전, 운전 잘하고 자전거 잘 타면 뭐해. 그냥 어? 나 똑바로 갔는데 왜 나를 밟아서 나를 죽여버리지? 이런 개새끼 이렇게 욕해봤자 소용없다고. 오죽하면 밟겠냐고. 오죽하면. 술 먹으면 더하고 음주운전은 더하겠지만 맨정신에도 밟는 상황인데 그 사람이 고의로 밟고 싶어서 인증 조져가면서 밟겠냐고. 그게 보, 보이냐고. 안 보이는 경우 많지. 난 눈 일 점 오, 일 점 오인데 어쩌라고 안 보이는 걸. 근데 더 안 보이는 사람이 있다는 거지. 눈 안 보인다고 핸들 키 놓는 사람이 어디 있어. 치매기가 살짝 오고 있는데 자기 불편해지는데 그 운전면허증 반납하는 사람이 어딨냐. 그냥 이 한 달에 사고가 두세 번씩 나는데 그 사람이 운전면허증 반납을 하겠냐고. 누가 반납하라는 소리도 안 해. 운수사업 종합면허 영업남바 운전하는 사람은 오락게임하고 그 게임을 다시 해야 돼. 인사사고가 나면. 자기 잘못이 없어도 조금만 과실 달라붙으면 다시 가서 그 오락게임을 다시 해야 된다고. 인지력 검사도. 그러니까 한 달에 사고가 두세 번 이상 났어. 뭔진 몰라도. 그러면 그거는 관리감독 해야지. 아, 참. 외과 의사 저 밑에 지방에 한 분 사라졌다는데 가뜩이나 외과 의사 없어가지고 했는데 그 외과 의사가 돌아가셨어. 참. 무슨 연구를 해가지고 그분이 대동맥을 뭔가를 수술하는 거를 개선책을 만든 사람이래. 야, 씨.
그럼 그런 사람들은 특별 우대를 해줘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진입을 할 수 있게. 너도 나도 안 하잖아. 너도 나도. 외과 의사는. 운전하는 게 무서워. 근데 그 운전하는 거 오늘 나를 시키냐고. 허리에 안 좋아서 간신히 퇴원했는데 씨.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앉아, 앉아서 잤지만 갑자기 허리가 망가지려고 그러더라고. 아, 그 세 시간 동안 누워가지고 꼼지락거렸다니까. 하, 안전운전 합시다. 아무리 운전 잘하고 뭐 다른 거 재능이 좋으면 뭐해. 그 한순간에 그거 자전거 타고서는 그 신호등 있는 대로 갔는데 그 차는 우회전하면서 자기 신호에 갔대는데 전혀 잘못한 게 없대. 그러면 운, 그 의사 선생님이 잘못해서 돌아가신 거야 지금 꼬락이 꼴 상황이. 야, 미치겠네. 뭘 위반을 한 게 없대. 그러면 그 의사 선생님이 신호 위반하고 들어간 거잖아. 우회전하는 화물차 앞에. 법을 위반한 게 없대. 그럼 일시 정지하고 우회전한 그 화물차하고 그분이 자전거가 밟혀서 돌아가셨는데, 야, 이거 누구, 누구한테 뭐라고 그래야 돼, 이거를. 이게 내가, 씨, 운전하기가 무섭다는 거야, 이제. 아까 어떤 에스엠차 우회전, 일단 정지하고 우회전 하다가 거기에 보행 신호등이 걸렸는데 사람은 없어. 그런데도 끝까지 개기니까 바로 뒤에 있는 택시가 열받아가지고 추월해서 넘어가려다가 지도 예감이 이상한지 굳이 내가 블랙박스 탁 올려버리면 그거 교차로에서 차선을 추월하는 건 또 뭐여 그거. 그거, 그거 좀 관찰이네 그거. 올리지는 않겠지만 어쨌거나 <laughs> 그 에스엠차의 마음을 알지. 나도 거기서 우회전해서 그거 걸렸으면 나도 안 가 그거. 씨. 뭐 어떤 킥보드가 나한테 처박으러 올 줄 알아. 야, 이거 복불복이야. 내가 복검, 아, 나 진짜 씨. 뭐라 할 말이 없다. 운전하기가 싫어 어쨌거나.
야, 해필이면 토요일날 허리 안 좋은 나를 운-, 이거를 시키냐. 아, 탁송 좀 진짜 없애주셨으면 감사하겠는데 내가 계속 하고 싶은 말이야. 약을 올려가지고 매스컴 좀 타게 한 다음에 뉴스에서 문제를 삼아야 매스, 이 보험사들이 육십 킬로미터 무료를 없애지. 한 놈이 육십 킬로미터 무료 견인을 만드니까 다른 보험사도 따라한다? 그러다 나중에 이걸 없애잖아? 보험사가 싹 그럼 단합했다고 벌금 맞으니까 줄이질 못하는 거야. 그러면은 탁송 목적으로 견인하는 거를 티비에서 문제를 많이 삼아줘야 없애도 없애는 거지. 아, 장거리 견인이 진짜 사람이 부족해. 오늘은 가서 일찍 자고 내일은 일요일이니까 드디어 내일은 산소는 안 가도 되니까 연속 사 일 갔다 왔다니까 내가 내 거 일 뒤, 뒤로 배제하고 내일 가서 물을 채워서 세차기계를 돌려봐야지. 하, 속이 살짝 쓰릴라고 그러더라고 오래간만에. 왜 그런가 왜 그런가. 밥 먹고 나니까 괜찮아. 아이가 밥 세 끼를 제때 제대로 먹어야 돼 아이가. 아, 최근에 속쓰림이 없어서 약을 안 갖고 다녔더니 씨. 살짝 아파 올라올 때 빨리 먹어야 돼. 안 그러면은 키운다니까. 자, 운전 안전하게 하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아니, 후방 카메라가 왜 이렇게 됐지? 왜 이렇게 되긴 뭔지를 한 번도 안 닦았으니까 그렇지. 아 참, 운전석 뒷바퀴 저 빵꾼 피스 발견. 아 진짜로 씨, 피스보다도 큰 거야. 자, 여기 좀 닦아주고.
해필이면 발견했냐 이 피스를. 구찌 이 반대편 안쪽 타이어 에어건. 잘 보이는군. 출발.